전 세계 사람들이 일본을 이상하게 보죠. 일본 사회는요, 국가에 대한 불신이 있어요. 한국이 일본을 따라간다는 얘기가 말도 안 되는 소리다 하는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일본 사회는 아날로그 사회고 한국 사회는 디지털 사회다. 우리 옛날에 우리 종이 있었잖아요. 그걸 들고 다녀요, 일본 사람들이. 요즘 누가 현금 들고 다닙니까? 지금 이런 상태인데 디지털화가 되겠어요, 일본 사회가? 그럼 이런 게 일본 정부가 리더십이 추진력이 있느냐? 없어요. 일본하고 한국을 비교할 때 일본 사회는 아날로그 사회고 한국은 디지털 사회다. 그래서 한국이 일본을 능가할 것이고, 그래서 한일 역전이 벌어질 것이고, 한국이 일본을 따라간다는 얘기가 어불성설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하는 근거가 바로 여기 있어요. 일본 사회는 아날로그 사회고 한국 사회는 디지털 사회다. 이제 이 얘기를 이제 풀어나갈 텐데, 일본은 디지털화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디지털화하기 위해 가지고 컨설팅을 많이 받아요. 그게 지금 무역 적자가요, 4조 7천억 엔이에요, 1년에. 이게 일본이 지금 작년 한 해에 외국 관광객들이 그렇게 많이 와서 뿌린 돈이 5조 3천억 엔 정도래요. 5조 3천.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외국인 관광객을 끌어들여가지고 번 돈을 일본 디지털을 나가기 위해 가지고 소위 말하는 디지털 회사에다 지불하는 돈이 그거 벌어다가 여기다 다 꼬라박는다는 거죠. 남는 게 거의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일본 사회를 디지털화하기 위해서 뭐랄까 컨설팅이라든가 그런데 이제 돈을 지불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매년 배정한다는 거예요. 계속 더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근데 일본 사회가 왜 그렇게까지 됐냐니까, 일본 사회는 기본적으로 지방자치제가 발달돼 있어요. 예전부터. 그러니까 중앙에서 막 컨트롤하고 통제하는 게 익숙지가 않아요. 어때요? 한국 사회는 어때요? 옛날부터 나라님이 있었잖아요. 임금이 있었잖아요. 임금이 전국으로 다 내가 관료를 파견하잖아요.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중앙에서 통제가 다 돼요. 뭘 하라 뭘 하라 공문을 띄우면 그걸 일사불란하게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일본 사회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봉건 사회였단 말이에요. 옛날에. 봉건 사회는 어떠냐? 각 지역의 영주들이 힘이 세가지고 거기서 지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중앙에 쇼군이 있으면은 이 쇼군하고의 관계는 뭐냐? 이 쇼군을 인정해주고 거기에다가 어느 정도 세금을 납부하고 반역 안 하겠다는 증거 제시해주면은 형성이 돼요. 반역 안 한다는 증거로 자녀 한 사람을 쇼군이 사는 그 막부에 생활하게 해요. 인질이지, 인질. 그렇게 해서 이 형성이 됐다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일본은 전국에서 쇼군일 때도 이 쇼군이 관리를 지방에 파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지역에서 자체적으로 성장한 번주, 이 영주죠. 이 사람이 거기에서는 장군인 거죠. 거기서는 장대인 거예요. 그게 지방자치제가 될 수밖에. 일본 사회는 그래서 지방자치제가 엄청 발달되어 있는 거죠. 그 지방자치제가 발달되어 있는 건 뭐냐? 중앙통제가 잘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 한마디로 말해서 디지털 사회는 전국이 통일해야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일본의 지방자치제가 1741개인데 서류 양식이 1741개 양식이 다 달라요. 그게 왜냐? 지방자치제별로 뭔가를 추진해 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어떤 중앙에서 뭔가 하나의 지침을 딱 내려가지고 어떤 예를 들어서 하나의 포맷을 하나로 통일하자고 뭔가를 제시하면 그렇게 했을 텐데 처음부터 그렇게 출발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왔는데 그러면 이제 전 세계가 디지털화 될 때, 아, 일본도 그러면은 이게 중앙에서 어떤 포맷을 하나 만들어서 전국으로 쫙 뿌려야겠다. 그렇게 하려고 만든 게 디지털청이에요. 그게 2022년도에 9월 달에 만든 디지털청이라고요. 그러면 디지털청이 각 지방자치단체에다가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디지털청이 총무처라든가 뭐 경제산업성이라든가 이런 데에다가 뭐 지시를 해가지고 서류를 통일한다든가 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강력한 힘을 가지고서 밀어붙여야 되는데 일본 사회는 다떼와리 교세라는 게 있어요. 다떼와리 교세. 칸막이 행정. 다떼와리라는 게 이거예요. 칸막이. 그러니까 이게 칸막이 행정이 아주 유명해요. 뭐냐? 서로 간섭 안 하는 거예요. 서로 간섭 안 한다는 거는 각자 도생, 따로 노는 거죠. 이게 디지털 하는데 아주 큰 장벽입니다. 그걸 어떻게 해보려고 디지털청을 만들었는데, 그럼 디지털청이 예를 들어서 강력한 총리가 있어가지고 총리가 막 거기에다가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부어서 디지털청장이, 디지털청의 톱이 말하는 얘기를 모든 청이 들어라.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디지털청 만들 때 그 당시 누구였느냐, 총리가 스가 총리였어요. 스가 총리가 아베가 총리할 때 관방장관을 8년 넘게 했잖아요. 관방장관은 관료를 통제하는 자리였어요. 그 8년을 넘게 관료를 통제했기 때문에 이 관료 통제하는 데는 아주 이골이 나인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총리가 됐으니까 관료 통제하는 데는 나름대로 막강한 힘을 발휘할 거다 해가지고 이 디지털 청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에다 엄청난 힘을 부여해가지고 총리 백 믿고 강하게 밀어붙여 이렇게 추진했어요. 그랬는데 디지털청이 출발하는 그 다음날 총리를 그만둬버렸네. <laughs> 이게 일본의 운이 안 따르는 거예요. 디지털청이 그냥 한마디로 낙동강 오리알 돼버린 거죠. 그래서 디지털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디지털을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하나의 포맷을 가지고 하나의 어떤 뭔가를 가지고서 전체를 통일시켜야 되는데 그 힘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일본 사회는 그런 사회가 아니었다고 그랬죠. 그러려고 출발한 게 디지털청인데 디지털청이 출발하자마자 거기에 힘을 실어줘야 될 스가 총리가 사임해버리고 지금 현재 총리가 들어섰는데 지금 현재 총리하고 스가 총리하고 사이가 아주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스가 총리가 만든 디지털청이 서자인 거죠. 이 현재 기시다 총리 입장에서 보면은 내 자식이 아닌 거예요, 저게. <laugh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애매하죠. 그 힘이 실릴 수가 없죠. 그런데 그래도 이제 이게 중요하니까 그 디지털 청장을 누구를 앉혔냐니까 고노 씨를 거기다 앉혔어요. 고노 씨 그러면은 차기 총리로 유력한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인기도 좋고 그 사람이 뭐 트위터를 그렇게 활용을 잘해가지고 트위터 팔로워가 그렇게 많아요. 이 사람이 팔로워가 100만 명이 넘나 뭐 그래가지고 젊은 사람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있고 그래서 차기 총리 막 이렇게 이제 얘기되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을 거기 디지털 청장에 앉혀놨다고 강하게 밀어붙인다고. 그 이 사람이 굉장히 불도저 같고 막 성격이 아주 그 모난 면도 있지만 추진력이 엄청나다고요. 그래 마구 밀어붙였는데 이게 디지털에서 가장 중심적으로 밀어붙인 게 뭐냐니까 마이넘버 카드를 밀어붙였어요.
마이넘버 카드가 뭐겠어요? 우리로 치면은 주민등록증을 만들려고 한 거죠. 근데 일본은 지금까지 주민등록증이 없었던 거예요. 주민등록증이 없다는 건 뭘 말합니까? 우리는 인터넷 들어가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인증부터 먼저 해야 돼요. 인증할 때 항상 주민등록 번호가 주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일본은 그게 없으니까 이게 애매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발전하기 힘든 거예요. 안 그래요? 그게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그 인터넷 하면 그 디지털 사회에 들어가서 회집고 다닐 수 있겠어요? 인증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마이넘버 카드를 이제 만들려고 그러니까 마이넘버 카드를 만들면은 일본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니까, 이게 마이넘버 카드 만들면은 국가가 나의 개인 정보를 거기다 다 기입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일본에서 어떤 일이 있냐면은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왜 디지털 잘 안 가는지. 일본 사회는요, 국가에 대한 불신이 있어요. 왜 그러냐? 2차 세계대전을 치렀죠. 국민들을 동원해가지고 궁지로 몰고 국민들을 사지에 몰고 그랬던 소위 말하는 지도층들이 패전하고 난 다음에 국민들한테 사죄 한마디 없이 지금도 여전히 통치하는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는 쟤들에 대한 불신이 있는 거예요. 쟤들이 또 컨트롤하는 거에 대한 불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개인 정보를 국가한테 넘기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마이넘버 카드를 잘 안 하려고 그러는 거죠. 이게 굉장히 큽니다, 이게. 마이넘버 카드 초기에 추진할 때에 했어요. 3, 40%, 50, 60%에서 멈춰버린 거예요. 이게 애매하잖아요. 거기서 멈춰버리면은 100%가 돼야지 국가가 뭘 그걸 가지고 근거를 갖고 뭘 할 텐데 60%밖에 안 되면은 나머지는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걸 활용을 못 하는 거야. 이게 그냥 만들었는데 장롱 속에 그냥 카드가 꽂혀 있는 거예요. 활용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발급해봐야 아무 쓸데가 없더라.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요번에 고노 씨가 이제 장관이 된 다음에 제일 먼저 마이넘버 카드를 엄청나게 밀어붙였어요. 그때 어떻게 했나요? 처음에는 이걸 등록하면은 5,000엔 준다 그랬어요. 5,000엔. 우리 돈으로 한 뭐 4, 5만 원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별로 효과가 없으니까 2만 엔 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80%까지 올라왔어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주민등록증 만들어주는데 돈을 내야 되는 게 아니라 20만 원 가까이 준다 그러니까 안 하겠어요? 할만하죠? 그래서 쫙 80% 가까이 올라왔어요. 그런데도 아직 100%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만들어 놓으라 그러니까 이제 그 만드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만들었냐 하니까 저거 뭐 돈 준다니까 만들어 놓고 그냥 안 쓰고 그냥 장롱에 처박아 놓으면 되지 뭐. 그래도 되면 20만 원은 그냥 공돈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만들어 놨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니까 건강보험증 있잖아요. 건강보험증 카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우리 옛날에 우리 종이 있었잖아요. 그걸 들고 다녀요, 일본 사람들이. 건강검진 받을 때. 그냥 카드 하나 만들면 그거 가지고 이제 다니는 거예요. 이거 잃어버리면 못 하는 거지. 우리는 어때? 그런 거 안 가져가도 병원 가면은 다 주민등록 번호만 알려주면 그 안에 전부 정보가 다 있잖아요. 일본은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발생했냐. 마이넘버 카드에다가 이걸 합치시키겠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작년 연말에 이거 다 폐기시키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마이넘버 카드만 가지고 이거 다 하겠다. 난리가 난 거예요. 강제로 돼버린, 강제로. 그러니까 이제 이 마이넘버 카드를 발급받았던 사람들은 이게 뭐야? 이 사기 아니야? 이렇게 된 거죠. 언제 그런 얘기 <laughs> 없었잖냐? 그렇게 강제로 그렇게 할 것 같으면 내가 왜 카드 만들었겠어? 안 만들었지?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문제는 거기서 그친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합본을 해가지고 이 사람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는데 자기 주민등록, 자기 번호를 마이넘버 카드를 떡 넣었더니 딴 사람 얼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심각하잖아요. 딴 사람 그 병력 같은 게 쭉 나오는 거예요. 난리 난 거예요. 그런 것들이 심심찮게 곳곳에서 벌어지니까 이게 난리가 난 거예요. 오류가 발생한 거죠. 그래가지고 나 안 해. 이렇게 된 거지, 이제. 그래가지고 이거 합치한 거에 대해서 막 반대를 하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밀어붙이다가 결국은 주춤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것 때문에 잘못하면은 이것 때문에 총리의 인기가 팍 떨어졌어요. 지금 이런 상태인데 디지털화가 되겠어요, 일본 사회가? 가장 기본인 이 자체가 인정 자체를 할 수 없는 상황인데 국가에 대한 신뢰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그 다음에는 내 은행 구좌 넘버도 여기다 갖다 붙일 거고 온갖 그 개인 정보를 다 갖다 붙일, 그럼 국가가 그걸 다 파악할 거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국가가 나를 코 깨고 이제 끌고 다닐 거라 이렇게 보는 거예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국가에 대한 신뢰가 없다는 거예요. 국가에 대한. 국가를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렵죠. 여기에서 완전히 딜레마에 빠진 거예요, 지금 현재 일본이. 이게 스무스하게 가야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산더미처럼 쌓여있잖아요. 그거 하고도. 우리는 주민등록증이 만든 게 언제입니까? 60년대 초반에 63년인가 그래요. 그런데 이제 그때 만들 때는 아시는 거 모르겠지만 왜 그때 만들었냐 하면은 북한에서 청와대를 공격하려고 간첩단이 넘어왔었어요. 그때 난리 났었어요. 김신조라고. 그래가지고 얘들을 검거하기 위해 가지고 주민등록증을 모든 국민들이 주민등록 만든 거예요. 왜? 신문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사람 지나가면 딱 맞고 주민등록증 내놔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간첩들은 주민등록증이 없을 거니까 쉽게 그 판별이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만든 게 주민등록증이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런 어떤 역사적인 배경이 있으니까 주민등록증을 한꺼번에 싹 만들어 버렸고 60년 초니까 개인 인권이고 뭐고 이렇게 발달 안 됐던 때란 인식이 별로 없을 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가가 한꺼번에 밀어붙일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 2024년도 일본에서 이게 개인 인권 문제하고 국가와 관계 이런 것들이 복잡한 거예요. 굉장히. 쉽게 진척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장 기초적인 인정할 수 있는 기본 주민등록번호 같이 이런 것들이 형성이 안 된 상태에서 뭘 할 수가 없잖아요. 통일해서 뭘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본이 그런 것들이 그 다음에요, 기본적으로 일본의 종신고용과 연공서열, 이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이거하고 밀접하게 관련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뭐냐니까 거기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 디지털화가 이렇게 진행되면서 디지털 기술자들이 되게 귀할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에게는 지금은 엄청난 임금을 준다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뭐 20대면 벌써 한 1억이 넘어가요. 1급 그 디지털 전문가들은. 근데 일본에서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20대 대학생들이 일괄 채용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임금이 똑같아. 22만 원, 3만 원 거래요. 22만 원, 3만 원. 지금도. 그럼 우리 돈은 얼마예요? 200만 원 차이 안 돼요. 근데 이게 서서히 올라가요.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면은 하라는 것만 해요. 젊은 사람들이 그 돈 받고 알아서 막 열심히 뭘 일하겠어요? 그리고 일본 기업들은요, 기본적으로 하라는 것만 해야 돼요. 괜히 엉뚱한 짓 하고 뭐 열심히 할 것도 없어요. 떨어지는 거 하라는 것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생산성이 높아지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말해서 기술자가 높은 기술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발휘를 안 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기술 개발도 안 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살아왔는데 어느 날 디지털화로 넘어가려니까 디지털 기술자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기술자가 어디서 나오나 이거예요. 대기업에서 근무하는 사람들 중에는 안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학 졸업하는 친구들 중에서 이제 디지털 기술이 이제 높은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연구했던 어쨌든 이런 친구들은 대기업을 안 가는 거예요. 다른 데로 이제 취직을 하는데, 자, 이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이제 있다 보니까 기업 전체가 이 디지털화가 안 돼 있는 거예요. 디지털 기술자가 없어요. 대기업도 그렇고 중소기업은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관공서 있잖아요. 관공서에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현상인 거예요. 기술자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디지털화로 넘어가려다 보니까 뭔가 프로그램을 짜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프로그램을 짜려니까 아무것도 아는 게 없어. 그러니까 이제 그 아까 말했죠. 이 소위 말해서 이 기술자들은 소규모의 어떤 그 기술자들만 고용하는 IT 제공업체, 그런데 취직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에다가 SOS를 치는 거죠. 우리 뭘 이거 플랫폼 만들어 달라. 관공서에다 다 뭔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뭐 그걸 컴퓨터로 다 뭘 작업을 하려면은 그걸 프로그램을 짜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프로그램을 짜려면은 이런 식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다. 뭐가 있어야 되는데 아는 게 없으니까 이 회사에다가 막 그냥 던져버리는 거예요. 뭘 해야 되는지 너희들 알아서 해주라. 그걸 업체 고정이라고 그래요. 고정. 그 업체에게 모든 걸 몽땅 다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 업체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완전히 빨대 꽂는 거죠. 빨대 딱 꽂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 3년 정도 이제 자기들이 하면 다음에 또 이제 재계약을 한다거나 뭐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모르니까 정말 허접한 거 만들어 놓고도 엄청나게 고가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있잖아요. 이게 문제가 있으니까 아, 이거 어떻게든 뭔가 좀 해야겠다 하고 나온 게 디지털청인 거예요. 그게 왜냐? 모든 관공서나 이런 데서 하나의 업체가 좌지우지를 해버리니까 완전히 여기는 빨대 꽂아놓고 자기들 좋은 방향대로만 다 만들어 버리니까 효율성도 없고 문제가 많으니까 이걸 이제 소위 말해서 자유 경쟁 붙인다거나 아니면은 이 사람들이 기업에서 프로그램을 만들면요, 이 프로그램 사용료를 받아요. 이 프로그램 자체는 자기 거예요. 이 업체 건 거예요. 이렇게 운영해 온 거예요, 지금까지. 그 매년 사용료만 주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이게 너무 터무니없이 뭔가 불합리하다고 이렇게 느끼기 시작한 거죠. 일본 관공서에서도. 그래서 디지털청을 만들려고 그런 거예요. 그 디지털청을 만들어서 뭘 제일 먼저 하려고 그러냐니까 이 소위 말하는 빨대 꽂는 기업들부터 먼저 빨리 퇴출시켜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자유 경쟁을 붙여야겠다. 그리고 아니면은 또 클라우드 같은 식으로 이런 걸로 해가지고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하려니까 기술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디지털청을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디지털청이 저 모양이니까 이게 진행이 되겠냐고요. 일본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위 말해서 기술자 양성이 별로 안 됐어요. 왜? 기술자한테 메리트가 전혀 없으니까 굳이 그 기술을 대기업에 취직한 사람은 방금 얘기했던 그런 메커니즘 때문에 위에서 하라는 것만 하지 뭐 특별히 위에서도요 잘 모르니까 아까 말했던 디지털 뭐 이런 것들은 외부 업체에다 다 맡겨버린다 그랬잖아요. 그리고는 그 전문가가 없잖아. 그럼 니도 나도 책임자가 아니야. 책임 맡으면 그 맡을 그 시기만 딱 책임자지 뭐 인사이동 있으면은 뭐 바이바이 나하고 아무 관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업체가 정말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거기다가 비밀 같은 것도 심어 놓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업체를 바꿀 수도 없어. 다른 업체가 들어오면은 얘들이 이걸 안 알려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걸 몽땅 다 폐기시켜버리고 새로 만들거나 뭐 이렇게 하면 모를까. 있는 거 그대로 안 되잖아요. 그럼 그거 새로 만드는데 돈이 엄청 들 거 아니에요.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던 업체를 <laughs> 계속하는 울며 겨자 먹기로 이런 식이 되다 보니까 아, 이게 문제가 너무 많으니까 디지털청을 만들어서 이거 확 쓸어버리고 그 다음에 완전히 외부 미국의 기업들 있잖아요. 거기에 자유 경쟁을 붙여가지고 거기에다가 뭔가 이렇게 던져서 해야겠다. 뭐 그런 계획들도 다 세우고 했는데 디지털청이 제대로 굴러가야 되는데 제대로 굴러가질 않으니까 지금 현재 그런 모습이에요. 전 세계 사람들이 일본을 이상하게 보죠. 아니 해외여행이 저렇게 많은데 가서 뭐 요즘은 누가 현금 들고 다닙니까? 카드로 한국이나 중국은 전부 카드로 다 되는데 일본은 가면은 한국보다 더 선진국이니까 당연히 카드 되겠지 하고 카드만 들고 갔다가 낭패 보는 경우들 많단 말이에요. 이제 나중에는 이제 여행 안내서 같은 데서 현금은 꼭 필요하다. 그러니까 현금도 뭐 준비를 하고 가죠. 그런데 그럼 이제 일본에서 왜 현금을 그렇게 많이 쓰느냐? 내가 볼 때는 가장 큰 요인이 한국에서 카드 쓸 때 카드 많이 쓰도록 유인했는 게 뭔지 아세요? 한국 정부가. 카드 많이 쓰면은 연말 정산 때 몇 프로 카드로 쓴 거 뭐 100% 까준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그 세금 면제 혜택을 좀 받은 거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유도를 했다고요. 세금 낮춰주는. 그건 뭐냐? 정부가 왜 그렇게 했겠어요? 그렇게 해서 카드가 다 등록되고 카드로 쓰게 되면은 투명해지잖아. 우리는 금융실명제도 있잖아요. 금융실명제에다가 카드를 딱 자기 이름으로 딱딱 쓰면은 아, 이 사람이 올 한 해 동안 어디에다 어떤 돈을 썼는지 딱 나오는 거잖아요. 어느 가게에서 뭘 먹었는지 딱 나오니까 가게가 옛날에는 대충 좀 이렇게 얼버무리고 수입을 좀 이렇게 할 수도 있었잖아요. 근데 카드 쓰면은 완전히 적나라하게 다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국가 입장에서는 세금이 명확하게 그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정부가 부자가 됐어요. 옛날보다. 그 카드를 쓰기 시작하면서. 세금이 명확하게 그치니까. 그러면 이거는 돌려서 얘기하면 일본은 어떠냐? 세금이 제대로 안 그치는 거예요. 사실은 세금 안 내려고 카드 안 쓰는 거라고 나는 봐요. 그게 가장 큰 요인이고, 또 하나는 일본의 디지털화가 잘 안 돼 있으니까 카드사가 중구난방이에요. 얘기했잖아요. 그 정부가 개입해가지고 카드사를 어느 정도 교통정리를 해줘가지고 한 몇 개 정도의 카드사가 딱 하도록 하면은, 그래가 대형으로 하면은 이 소위 수수료가 다운될 텐데 중구난방으로 막 만들어 놓으니까 이 회사, 카드 회사가 그걸 회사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높은 수수료를 <laughs> 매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카드 쓰면 막 2%, 3% 내지는 어떨 때는 5%까지도 막 수수료를 내는 거예요. 바보가 아닌 이상 카드 쓰고 싶겠어요? 현금을 쓰지. 현금 쓰면 그 돈 지불할 필요가 없는데. 그리고 업체 입장에서도 그래요. 그게 자기도 수수료 또 내야 되니까. 이제 사용자와 업체가 같이 수수료를 내니까 카드 쓰고 싶지가 않죠. 왜 카드 안 됩니다 하고 그렇게 하는 되게 많죠. 그런 면에서 내가 볼 때는 일본이 지금 사실은 세수가 그렇게 국가 예산이 반, 50%, 60%밖에 안 거쳐요. 근데 만약에 일본이 전부 카드를 다 쓰게 90 몇 프로 쓰게 하잖아. 이게 세수가 한 8, 90%는 거칠 거라는 걸 봐요. 그런 의미에서는 일본 정부는 반드시 이거 디지털로 해가지고 다 카드를 쓰게 유도를 해야 돼요. 그 이제 우리 정부가 했듯이 처음에는 카드를 쓰게 되면은 분명히 메리트가 있을 정도로 뭔가를 유인 요인을 만들어줘야 돼요. 아까 마이넘버 카드 만들 때 2만 원씩 주니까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이런 게 일본 정부가 리더십이 과연 이 정도 추진력이 있느냐? 없어요. 또 하나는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지진이 많다 보니까 이제 지진이 일어나서 거기에 전기가 단절되거나 뭐 이렇게 되면은 사용할 수 없을 거 아니에요. 인터넷 같은 것들을. 그러면 이제 되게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현금은 가지고 있으면은 뭐 전혀 그런 거하고 관계없잖아요. 아무리 지진이 오더라도 장롱 속에 넣는 그 돈은 꺼낼 수 있으니까. 그런 맥락에서 그렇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 요인은 나는 그렇게 크지 않다고 봐요. 전 국민한테 지진이 과연 몇 프로나 그게 영향을 미쳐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내가 큰 요인이 아니라고 봐요. 예, 그런 게, 그래서 나는 세금 문제가 제일 크다고 보고, 그러니까 그게 한마디로 말해서 정부가, 국가가 내 사업이나 소위 말해 금전적인 이걸 깔끔하게 나를 쳐다보는 거, 야, 싫다 이거예요.
근데 실제로 일본은 금융실명제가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안 됐어요. 그러니까 금융실명제도 안 됐으니까 카드 이런 거 쓰는 게, 그 금융실명제 안 됐으면 카드 다 해봐야 별 의미가 없어요. 남의 명의로 써가지고 뭐 그렇게 해버리면은, 그 내가 정확히 어떻게 사업을 했고 어디에다가 돈을 썼고 어디 기업에서다가 어디 업체에다가 내가 돈을 지불했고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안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금융실명제 아니면은. 그러니까 일본은 지금 디지털화의 장벽이 금융실명제 돼야 되고 마이넘버 카드가 명확히 돼야 되고 이런 어떤 허들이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 우리로 보면 이거는 벌써 옛날에 다 한 건데 일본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후진국이에요. 일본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대단히 선진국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일본은 지금 현재 모습은요, 동남아보다도 뒤처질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요. 앞으로. 태국보다도 뭔가 뒤처지고 있다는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태국이나 동남아는 지금 계속 발전해 나오잖아요. 중국이 디지털화에 첨단을 간다 그러잖아요. 그게 뭐냐 하니까 건너뛰는 거예요. 지킬 게 없으니까 건너뛰는 거예요. 아날로그에서 디지털을 바로 건너뛰어버리는 거예요. 중국 같은 경우는 뭐 공산주의니까 뭐 그냥 마구 밀어붙여버리는 것도 있고. 근데 사실 동남아도 어느 정도는 밀어붙이는 게 국가 힘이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훨씬 더 빨라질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디지털화나 이런 것들이 일본보다. 그러면 이제 일본을 앞서가는 거죠, 앞으로. 일본은 디지털화가 안 되면은 생산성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거기서 계속 쳇바퀴 도는 거죠. 전문가들이 계속 하는 얘기가 한국이 일본을 이제 따라잡았고 이제 1인당 GDP에서 일본을 능가한다. 왜 이렇게 됐느냐? 일본이 정체되어 있고 한국은 발전했기 때문이다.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뭐냐? 여기에서 한국은 디지털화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영어가 잘 됐다. Globalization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비해서 일본은 영어를 제대로 못하다 보니까 외국인 공포증이 있는 거예요. 이게 globalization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취약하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뭐냐? 국내 시장으로 자꾸 내부 지향적으로 움츠러드는 거예요. 일본 사회 전체가. 그래서 일본이 갈라파고스화 된다, 갈라파고스 된다는 얘기가 여기 영어하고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영어를 잘하게 되면 외국인들하고 엄청나게 커뮤니케이션도 쉽게 뭐 그런 어떤 두려움 같은 게 없잖아요. 한국 사람들 외국인 두려워합니까? 안 해요. 영어 못해도 막 손짓 발짓 해가면서 뭐, 길 안내도 해주고 다 해요. 그리고 또 웬간하면은 가벼운 영어는 다 한다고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외국인 오면 달아나기가 바빠요. 하여튼 외국인 영어 하는 거에 대해서 아주 알레르기 현상들이 가지고 있다. 이게 결국은 일본이 영어가 안 되기 때문에 영어 교육을 제대로 잘 못한 거예요. 이게 여러 가지 부작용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오마이 겐이치 같은 일본의 아주 분석가, 학자이기도 하고 뭐 대학의 무슨 책임자이기도 한 이런 사람이 하는 얘기가 딱 IT하고 영어 이 두 개가 한국한테 밀려가지고 지금 현재 한국한테 밀리고 있다. 그 얘기를 해요.
나는요, 일본 영어 발음이 좀 문제가 있다고 보거든요. 대처여사, 사자라 그래요. 사자. 대처여사를 사자라 그래요. 처음에 사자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죠. 메가들을 뭐라 그래요? 메가스, 마카사, 마카사라 그래요. 영어를 발음이 그렇게 마카사로 나오는 거예요. 맥도날드를 마그도나르도. 이렇게 발음하면은 외국인들이 알아듣겠냐고요. 내 처음에 일본 가가지고요, 커피, 커피 お願いします. 커피, 커피를 못 알아들어요. コーヒー, 일본말로 コーヒー거든요. コーヒーお願いします 하니까 그만 알아듣는. 처음에는 커피를 못 알아듣, 에? 에? 얘가 왜 못 알아듣는지를 몰랐어요. 왜? 일본말로 커피 お願いします 명확히 일본말을 썼기 때문에 에? 에? 하는 게 난 처음에는 도대체 이해가 안 갔어요. 몇 번을 하다 보니까 아, 커피를 못 알아듣나? 그게 그래서 아, コーヒーお願いします 하니까 아, 바로 알아듣는 거예요. 야, 심각하다. 한국말은 그 한마디로 자음과 모음이 많아가지고 이게 조합이 무한대까지 2만 몇천 개까지 가능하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웬간한 발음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영어라든가 본토인들이 내는 발음을 거의 정확하게 우리말을 막 조합해가지고 다 낼 수 있으니까 우리는 쉽게 그 발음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일본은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게 안 되니까 그런 단어 자체가 없으니까 표기가 안 되는 거예요. 표기가 안 되니까 표기가 안 되면 그 말이 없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에게 머릿속에는. 그러니까 마쿠토나르도 사자, 마카사 이러지요. 심각하지 않아요, 이거? 그러니까 이제 한국이 디지털화가 급속도로 되고 영어를 잘하는 이유가 지금 방금 얘기했잖아요. 한국이 경쟁력이 일본보다 압도적인 게 디지털화가 되고 영어가 된다. 이게 다 한글하고 관계가 있어요. 디지털화는 한글 자음 모음 다다닥 치는 거 기가 막히잖아요. 우리는 치면 막 그대로 그냥 가잖아요. 근데 일본어를 치면은 변신을 해야 되고 한자로 변신을 하려면은 나는 지금도 내가 컴퓨터에서는 거의 아무 문제 없이 일본어로 치는데 가끔 가다가 모르는 단어는 또 좀 찾긴 하지만 한 90%, 95% 정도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근데 핸드폰에서는 일본어 전혀 사용 안 해요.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거 치는 것도 그렇고 변신하는 게 아주 질려버려요. 그 변신하는 거 내가 설명하자면 그것도 몇 개 되는데 그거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싶진 않고 어쨌든 한 10배는 한글로 치면 빨라요. 핸드폰으로 만약에 보낸다. 10배 빠르다 보면 돼요. 그 일본 사람들이 지금도 어떤 의미에서는요, 문맹률이 30% 가까이 된대요. 문맹률이. 이런 얘기하면은 에이, 이 박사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냐. 일본에 무슨 문맹률이 30%. 그게 뭐냐. 핸드폰 같은데 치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한문을 몰라서. 일본말은 반드시 한문이 있잖아요. 한문을 써야 돼요. 그래야 의미가 전달돼. 그냥 가타카나 히라가나만 써가지고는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경우도 많다고. 한문을 모르니까 이게 사용을 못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한 30% 가게 된다. 한국은 이 한글 때문에 IT화가 급속도로 진전이 가능했고, 거기다가 빨리빨리 문화가 있으니까 이게 한마디로 디지털화가 전 세계 top class로 가버린 거 아니에요. 이게 언어가 너무나 이 디지털하고 궁합이 잘 맞는 거예요. 영어보다도 훨씬 좋아요.
영어는 T하고 S하고 막 갖다 붙이면은 그 다음에 A가 아도 되기도 하고 뭐 어도 되기도 하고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한국은 아는 아고 어는 어잖아요. 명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영어보다도 더 빠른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 언어학자들은 한글을 찬양하잖아요. 인류가 만들어낸 문화유산이라고 그래요. 이런 걸 한국인들은 지극히 당연하게 받아들이니까. 근데 내가 이제 아는 입장에서는 난 중국어도 공부했고 일본어도 공부했는데 두 언어를 한글하고 비교하면은 이 디지털 사회에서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영어 발음 같은 것도 한글이 거의 모든 걸 다 표기할 수 있으니까 영어 배우는데 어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것도 있고 또 한국이 영어 교육을 굉장히 강화해가지고 국가 차원에서는 잘 한 거죠. 방향성을 잘 잡은 거죠. 그런 측면에서 일본보다 훨씬 앞으로 미래는 일본보다 훨씬 밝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